만들고 영상 편집하고 한 달이 지나도 1년이 지나도 똑같은 하루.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지만 조금씩 지쳐간다. 다 잊고 어디론가 멀리 도망가고 싶었다. 아무 생각 없이 하늘이나 바라보며 멍하니 쉬고 싶었다. 바다 건너 산 건너 외딴 마을에 있는 작은 집 하나. 시골에 방치되어 있던 할머니 댁에서 잠시 살다 오기로 했다. 잔 걱정과 겁이 많은 나에겐 매우 큰 결정이었다. 도시에서 산으로 변하는 창밖 풍경을 보다 보니 어느새 집에 도착했다. 낡은 가구만 남은 집에 차곡차곡 박스를 들여놓을 때마다 불안과 걱정, 설렘도 하나씩 쌓여만 간다. 짐을 싸는 것도 일이지만 다시 푸는 것도 일이다. 아무래도 두고 왔던 걱정들이 같이 포장되어 왔나 보다. 다시 돌아가야 하지 않을까? 앞으로 어쩌지? 하는 걱정들이 계속 떠올랐다.
덜컹거리는 길을 지나오다 보니 밥솥이 고장났나 보다. 뚜껑이 계속 튀어오른다. 한동안 솥에 밥을 지어 먹어야 할지도 모르겠다. 선반에 방치된 그릇들을 꺼내고 가져온 새 그릇으로 채워넣는다.
출발은 새벽이었는데 짐을 정리하니 저녁이 코앞이다. 뭔가를 해먹어야겠지만 귀찮기도 하고 원래 이사하는 날은 짜장면이다.
예, 감사합니다. 백만각입니다.
여기 짜장면 하나랑 탕수육 중짜로 배달 주문할게요.
네, 짜장면 하나, 탕수육 중 하나 맞으시죠? 어디신가요?
네, 여기 만들리 만들번지예요.
네, 금방 배달해 드릴게요.
음식이 올 때까지 잠깐만 쉬어야겠다.
배달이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짜장면에 계란 후라이라니 맛있겠다. 역시 탕수육은 촉촉하고 바삭하게 먹는 게 최고지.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아, 배불러. 얼른 치우고 자야겠다. 내일은 뭘 해먹을까? 내일은 내일 생각하고 어서 자야겠다.